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부탁해. <laughs> 오케이, 솔드로 해야겠다. 5분 타노스 3코합이요? 뭐야, 레전드. 와, 뭐야, 레전드다. 알았어, 나 10kill 할게. 그러면은 쉽지. 그럼 당연히 쉽지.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Oh my god. 뭐야 얘. 존버였나봐. 아, 괜히 존버한테 2분이나 쓴 거야? 나이스! 미쳤다, 김혜니 미쳤다. 벌써 3kill이나 했어. 난 이제부터 빵kill 해도 아무 욕심이 없어요. 저는 이제 알겠죠? 아니, 그래도 욕심은 있어야지. 욕심이 없진 않아. 없는 건 뻥이고요. 다녀오겠습니다. 밖으로 나갔나? 시간이 없는데. 아, 네! 아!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오늘 헤니 아니다. 오늘 엄청 잘하는 헤니다. 오늘 그냥 헤니 아니다. 아, 봐봐. 사람이 없어. 아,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M4다. 어떡해.
아! 한 명 잡아줬다, 다른 애가. 망했죠? 뒤에 사운드와. 건너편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내 앞에도 있는데? 어떡하지? 이럴 때 어떡하지? 죽어! 음료수 내놔. 2분 남았다, 2분. 2분 not bad. 앞에 건너편에도 하나 더 있거든요. 나이스! 아, 무서워. 아, 어떡해. 와! 미쳤다! 끝! 더 이상 욕심이 없습니다, 저는. 하하하하. 8kill 했어. 와, 9kill이야? 와, 미쳤다. 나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항상샵 뚜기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 뭐야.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 근데 나 이렇게 잘한 거 처음인 것 같아. 아닌가? 아, 뚜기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 리액션 잘못 던졌다. 와, 깜짝아. 에헤. 죽었다. 아, 벡터야. 아, 벡터는 어떻게 이겨, 내가. 벡터 어떻게 이겨. 하, 아쉽다.
공룡 따라 해봐요. 공룡 따라 해봐요. 머리 흔들흔들 발 쿵쿵쿵 꼬리 휙휙휙.
머리 흔들어요. 발을 굴러요. 꼬리 흔들어요.